안녕하세요. 초코라떼입니다. 제가 오늘은 라떼의 지갑 소개해 볼 거예요. 일단 여기 거울 있고 여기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있는데 핸드폰 그리고 거치대도 있고 그리고 춤, 춤을 추고 있는 캐릭터가 보이고요. 이거 산지 좀 오래됐는데 숙모가 사주셨어요. 좀 오래됐는데 지금 후기 올리네요. 일단 이게 앞면이고 안에를 열면 이렇게 꽃무늬가 있고 이거는 팡팡 회원, 회원권인데 볼 필요는 없고요. 이거 뭐지? 카드를 꽂을 수 있는 네 칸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칸이 있는데 뭐 여기는 뭐 사진도 엄마 제가 과격해서 사진도 여기에 넣을 수가 있고 여기에 만약에 엄마 죄송해요. 카메라가 흐트러졌네요. 여기 만약에 회원권을 뭐지? 어? 이상하다. 여기에 회원권을 넣는다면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는 돈을 넣는 곳인데 되게 빡빡 해도 안 찢어지는 느낌? 네, 꽃무늬예요. 이게 꽃무늬고 되게 좋아요. 안에 느낌이 빵빵하다 그래야 되나? 안에 느낌도 빵빵하고 그리고 여기 쏟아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빠졌어요. 아, 어느새 카메라가 왜 이쪽으로 가 있니? 카메라야? 음, 핸드폰 바꾸면 카메라 더 좋아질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동전인데 이 안에 동전이 있었어요. 동전이 있었는데 오늘 뭐 사먹었... 여기 하나 단점은 뭐냐면 이 여기 밑에 붙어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동전이 일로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분리해놓으면 오백 원짜리가 일로 가거나 백 원짜리가 일로 가는 일이 있어요. 이렇게 있어도 좀 그래도 이쁜 지갑 같아요. 어머. 으아. 이거 되게 이쁘고 레드 색깔이고 약간 가죽 느낌도 나고 어머, 이 검은 거는 지우개가루고 이상으로 이 지갑 소개였는데 이쁘다 생각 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이거 드릴 수도 있는데 댓글도 잘 달아주셔야지 제가 이거 드립니다. 이거 한 만 얼마짜리인데 되게 이쁘잖아요. 여기 거울도 있고 사실 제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여기 거울 있고 이렇게 잘 보이고 이상으로 초코의 그 뭐지? 라떼의 지갑 소개였습니다. 빠이 빠이 빠이.